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20대 후반을 중심으로 결혼이 줄고 출생아 수는 7달 내리 줄면서 6월 기준으로는 역대 최저치를 기록하는 등 저출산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국민안전처가 경찰청 통계를 분석한 결과 어린이 보행 중 발생한 교통사고가 최근 3년간 14,300여 건에 이르고 123명이 숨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 도입된 육아휴직 제도를 본래 목적 외로 악용하는 사례가 발생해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육아 헤드라인이었습니다. 임신 후 여성의 몸은 호르몬으로 인해 다양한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중 하나가 치주질환의 발생 가능성이 높아지는 건데요. 임신 초기에는 치과 치료를 자제하는 것이 좋지만 임신 4개월에서 6개월경에는 태아와 임산부에게 비교적 영향을 덜 미치기 때문에 병원 가기를 꺼리지 마시고 가능한 치과 치료를 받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첫 소식부터 만나보시죠. 20대 후반을 중심으로 결혼이 줄고 출생아 수는 7달 내리 줄면서 6월 기준으로는 역대 최저치를 기록하는 등 저출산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2분기 결혼 건수는 72,600건으로 작년 2분기보다 8.6% 감소했습니다. 특히 25세에서 29세의 혼인율은 남성이 1,000명당 9.7건, 여성이 17.4건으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1.4건, 2.2건씩 줄면서 전 연령대 중 가장 큰 감소폭을 보였습니다. 2분기 출생아 수도 10만 2,600명으로 1년 전보다 7,500명 감소했고 6월만 보면 3만 2,900명으로 7.3% 줄면서 역대 6월 가운데 가장 적었습니다.
어린이 보행 중 발생한 교통사고가 최근 3년간 14,300여 건에 이르고 123명이 숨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국민안전처가 경찰청 통계를 분석한 결과 2013년부터 지난해까지 발생한 어린이 교통사고는 3만 6천여 건이었고 이 가운데 보행 중 발생한 사고가 40%를 차지했습니다. 3년간 발생한 어린이 교통사고 사망자 199명 가운데 60%는 보행 중 일어난 사고에 따른 것으로 특히 어린이 보행자 교통사고의 9%는 어린이 보호구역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계속되는 출산율 하락에 정부가 긴급 저출산 대책을 내놨습니다. 난임 시술과 육아휴직 지원을 확대하는 방안이 포함됐습니다. 올해 상반기 출생아 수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3,000명이나 줄면서 2020년까지 합계 출산율 1.5명을 달성하겠다던 정부 정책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정부는 관계부처 합동으로 긴급 보완 대책을 내놨습니다. 우선 아이를 갖고 싶어도 갖지 못하는 난임 가정을 위해 소득 583만 원 이하였던 난임 시술 지원 기준을 없애고 지원금은 늘렸습니다. 지난해 난임 환자가 21만 명을 넘어섰고 난임 치료로 태어난 아이도 2만 명 가까이 되는 만큼 지원책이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고 범위를 확대한 겁니다. 다자녀 가구를 위해 둘째 자녀부터 남성 육아휴직 수당의 지급 기간과 금액 모두 늘리고 세 자녀 이상 부부에게는 국공립 어린이집 입소와 국민 임대주택 공급 때 혜택을 주기로 했습니다. 공공부문에서만 시행되던 임신기 육아휴직을 민간기업으로 확대하고 출산휴가를 주지 않는 사업장에 대한 감독도 강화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눈치 보지 않고 출산휴가와 육아휴직을 쓰고 가족과 함께 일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일터를 만들어 주십시오. 기업이 나서지 않으면 우리 사회의 미래는 없습니다.
지난해 출생아 수는 43만 8,400명으로 정부는 이번 정책이 효과를 거두면 출생아 수가 추가로 2만 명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유일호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2017년부터는 누리과정 예산 문제를 제도를 바꿔서라도 해결해야 한다는데 정부도 동의한다고 말했습니다. 유 부총리는 지난 8월 26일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 출석해 내년부터 누리과정 예산 문제는 여야 3당 정책위의장과 기재부 장관, 교육부 장관으로 구성된 5자 협의체를 통해 제도 개선을 하려고 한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유 부총리는 이어 특별회계를 별도로 신설해 교육 재원을 마련할 것이라며 학생 수가 주는 추세로 볼 때 교부율을 상환하는 것은 현재 생각하고 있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출산율을 높이려는 정부 노력에 육아휴직 비율도 빠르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산모나 남편이 이 제도를 목적 이외로 사용하는 사례가 생기면서 제도의 취지를 무색하게 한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2006년 13,000여 명에 불과했던 육아휴직자는 10년이 지난 작년 8만 7천여 명으로 늘었습니다. 육아휴직 제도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겠다는 직장맘이나 남편들도 늘고 있습니다.
오히려 업무가 갔다 와서 업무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자기 집이, 그러니까 가정이랑 회사에 둘 다 충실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산모나 아내 대신 아이를 기르겠다고 나선 남편이 직장과 상사의 눈치를 보지 않고 육아에 전념할 수 있게 해 저출산 문제 등을 해결하려 도입된 육아휴직제. 하지만 이 제도를 이직을 위한 준비나 해외여행 등에 악용하는 사례가 속출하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육아휴직 기간에 로스쿨을 다닌 남녀 경찰관 30여 명이 감사원의 무더기로 적발됐고 심지어 자녀 동반 없이 해외 연수 등의 명목으로 장기 체류하는 공무원도 있었습니다. 기획재정부의 한 남성 서기관은 영국에 유학을 가 휴직수당 420만 원까지 챙겼다가 감사에 걸렸고 같은 부처 사무관은 홀로 무려 260여일간 필리핀에 여행을 갔습니다. 또 통계청의 한 사무관은 자녀를 맡겨둔 채 아내와 미국에서 200일간 생활하기도 했습니다. 지방자치단체 9급 공무원이 육아휴직을 내고 7급 공무원 시험을 준비한다는 글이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그거를 다른 목적으로 시간을 활용해 가지고 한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뭐 2중, 3중으로 다 스크린을 해서 그런 것이 발견될 때는 뭐 그 이상의 한 10배의 어떤 뭐 벌과금을 해서 징수를 한다든지.
육아휴직에 투입되는 예산은 한 해 700억 원. 저출산 문제를 해결한다는 원래 취지를 살리면서도 국민 혈세가 허투루 새지 않게 하려면 좀 더 촘촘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누진제 개편을 위한 논의가 이번에는 결실을 맺을 수 있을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기록적인 폭염 탓에 대통령까지 나설 정도의 이슈로 떠올랐지만 사실 전기요금 누진제는 해묵은 논쟁입니다.
87%의 대다수 국민이 몰려 있으며 소비가 많은 200 내지 600kWh 구간의 단일 요금에 적용하여 서민에게 더 많은 전기요금을 갖겠다는.
손양원 공동위원장은 누진제 자체가 문제라며 연료비나 시간대별 사용량으로 요금을 구분하는 방안 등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누진제는 그대로 유지한 채 6단계인 누진 구간을 줄이고 저소득층에게는 겨울에만 지급하는 에너지 바우처를 여름까지 확대하는 방안이 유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에도 제도 개선 없이 어물쩍 넘어갔다간 전력 수요가 높아지는 겨울철에 또다시 논란이 불거질 수 있습니다. 이미 상대적으로 저렴한 산업용 전기에 대한 불만은 물론 한겨울에 주로 쓰는 심야 전력 요금마저 비싸다는 비난이 커지는 등 전기 요금에 대한 국민 분노는 전방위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때문에 여름에 더 더워지고 겨울에 이제 더 추워질 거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이 누진제를 제대로 바로잡지 않으면 앞으로 매년 이런 문제가 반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전기료 누진제를 폐지하라는 청원 서명자가 10만 명을 넘어선 가운데 성난 민심을 달랠 만한 합리적인 제도 개선이 이뤄질지 주목됩니다.
정부 합동점검단이 전국 학교 급식 실태를 조사했더니 식재료 공급과 위생, 품질 관리가 엉망인 것은 물론 학교와 업체 간 유착 의혹까지 드러났습니다. 정부는 학교 급식 비리를 실시간 감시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전국의 학교 급식이 생산부터 유통, 소비까지 총체적 부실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정부 합동 부패척결 추진단은 지난 4월부터 전국 학교 급식 관련 업체 2,400여 곳을 점검해 677건의 위반 사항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45건은 수사 의뢰했고 157건에 대해서는 행정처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적발 내용을 보면 부적절한 수의계약 등 계약 위반이 220건으로 가장 많았고 예산 부당 집행 132건, 식재료 관리 부실 119건 등의 순이었습니다. 경기도 모 업체의 경우 납품 전 식재료를 비위생적인 방법으로 처리해 수도권 50여 곳의 학교에 공급했고 충남의 모 육가공 업체는 일반 돈육을 무항생제 인증을 받은 것처럼 속여 납품했다 적발했습니다. 일부 업체에서는 유령업체를 설립해 급식 사업에 응찰했고 계모임을 만들어 낙찰 후 이익을 나누는 담합행위도 드러났습니다. 추진단은 또 법령 위반이 의심되는 전국 274개 학교를 점검해 부당한 수의계약, 예산 집행 사례 등 471건을 적발했습니다. 특히 4개 대형 공급업체들이 최근 2년 반 사이 전국 3천여 개 학교 영양사 등에게 16억 원어치의 상품권 등을 제공하는 등 유착 의혹도 확인했습니다.
학교 급식에 조금이라도 허점과 부실함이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이번에 식재료의 생산, 유통, 소비 전 과정에 대해서 범정부 차원에서 점검을 실시한 바가 있습니다.
정부는 내년 상반기에 학교 급식 전용 사이트를 만들어 위생 안전 점검 결과 등 급식 운영 실태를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반복적으로 위생 기준을 위반한 업체는 입찰 참여 제한 기한을 늘리는 등 제재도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번 시간은 육아에 필요한 알찬 정보를 쏙쏙 알려주는 코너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 지킴이 카시트 구매와 사용 요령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육아방송 시청자 여러분. 저는 한국기후환경네트워크 상임대표이며 국제유아식품행동망 동아시아 대표 김재옥입니다. 올 여름은 계속되는 폭염으로 많은 시민들, 특히 어린 자녀를 키우는 어머니들의 걱정이 더 많으셨을 겁니다. 우리 지구는 지금 기후변화로 인한 이상기온으로 지구 곳곳에서 폭염, 가뭄, 홍수, 산불, 한파 등으로 다수의 인적, 물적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자연적인 원인과 함께 인위적인 원인이 더 크다고 합니다. 인간 생산 활동에 의해 야기되는 산림 파괴와 이산화탄소 방출, 프레온가스 등에 의한 오존층 파괴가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지구 온도가 2도씨만 상승해도 동식물은 15에서 40% 멸종 위기라고 합니다.
유엔 기구인 IPCC 평가 보고서에 의하면 2050년 전 지구는 2.3도씨 상승할 예정이고 한국은 3.2도씨 온도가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는 현재 우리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우리 자손인 후손의 미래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 모두 나서서 더 이상 지구 온도가 올라가지 않도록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유엔은 2015년 12월에는 전 세계 정상들이 불란서 파리에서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온실가스 감축 협약을 하였고 2015년 9월에는 뉴욕에서 열린 총회에서 전 세계 각국 정부들이 2030년까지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한 기후변화 등 17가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협약을 하였고 각 분야에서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모유수유는 17가지의 지구를 지탱할 수 있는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의 키라고 할 수 있고 전 세계 모유수유 단체들은 2016년 모유수유를 통한 지구 지키기 행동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매년 5세 이하 아동 사망의 45%는 적절한 모유수유를 하지 않는 것이 포함된 영양 결핍 때문입니다. 어머니들의 모유수유를 통하여 부자든 가난하든 기근 지역이 되든 어린이의 영양, 식품 안전과 안정, 그리고 빈곤으로 인한 문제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모유수유 아동은 모유수유를 하지 않은 아동에 비해 IQ가 2.6이나 높으며 아동의 급만성 질병 위험과 어머니의 유방암, 난소암 위험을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모유수유는 아기의 건강뿐만 아니라 지구의 건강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분유 생산과 분유 소비는 기후변화를 가속화하는 온실가스 배출과 쓰레기 오염물질을 배출합니다. 아시아 6개국에서만도 매년 약 72만 톤의 분유가 판매되고 약 290만 톤의 온실가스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동차가 112억 6,500만 킬로미터를 운전하는 것 또는 103만 톤의 쓰레기와 맞먹는 양입니다. 또 분유 1kg을 생산하는데 4,000리터 이상의 물이 필요합니다. 이에 비해 모유수유는 환경적으로 안전하고 포장 등으로 인한 자원 낭비를 막고 쓰레기가 없는 자연적 식품이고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친환경 생활입니다.
전 지구적 지속가능한 발전 목표 달성과 기후변화를 막을 수 있는 키인 모유수유 권장을 위해 산모들의 노력과 함께 산모들이 안심하고 편안하게 모유수유를 할 수 있도록 정부와 직장, 지역사회의 노력 또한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나라에서도 세계보건기구에서 1981년 모유수유를 장려하기 위해 합의한 분유 등 모유 대체품 판매에 대한 규약이 법으로 제정되도록 다 같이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모유의 좋은 점은 익히 알려져 더 말할 나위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모유 수유를 하려는 어머니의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나와 내 아이 모두에게 좋은 모유 수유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노래 잘하는 약. 내일은 학교에서 노래자랑을 하는 날이에요. 초등학교 1학년인 준이는 노래에 자신이 없었어요. 아하! 무언가 생각한 준이는 약국으로 달려갔어요. 아주머니, 노래 잘하게 하는 약 주세요. 뭐? 노래 잘하게 하는 약? 네! 내일 학교 노래자랑에 나가야 하거든요. 그래? 그럼 잠깐만 기다리렴. 준이는 정말로 그런 약이 있다는 말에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았어요. 이건 노래를 잘하게 하는 아주 귀한 약이야. 이 약을 먹고 난 다음에 노래를 30번 불러야 해. 30번씩이나요? 그럼 꼭 30번이야. 약봉지에는 노란 알약 두 알이 들어있었어요. 준이는 약을 먹고 너하고 나는 친구 되어서 사이좋게 지내자. 10번, 20번, 30번 연습한 준이는 이제 노래에 자신이 생겼어요. 다음날 드디어 학교에서 노래자랑이 시작되었어요. 모두들 열심히 노래를 불렀지요. 드디어 준이 차례가 되었어요. 준이는 너무 떨렸지만 노란 알약을 먹고 열심히 연습했으니 걱정하지 말자고 다짐하고 최선을 다해 불렀어요. 누가 1등을 했을까요?
학교를 마치고 준이는 곧장 약국으로 달려갔어요. 아주머니! 아주머니! 저 1등 했어요! 아주머니가 주신 노란 알약 때문이에요. 그래? 정말 축하한다. 그런데 준이야, 그건 노란 알약 때문이 아니라 30번의 연습 때문이었어. 아주머니는 노란 알약이 들어있는 약병을 보여주셨어요. 약병에는 종합영양제라고 적혀 있었어요. 준이야, 중요한 것은 뭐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란다. 자신감. 알겠지? 맑고 푸르른 6월 학교 노래자랑에서 1등을 한 준이는 무엇이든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어요.
지난 3월 임신기간 근로시간 단축 제도가 전 사업장으로 확대 적용됐지만 활성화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를 통해 임신 12주 이내 또는 36주 이후의 모든 여성 근로자는 임금을 종전과 같이 받으면서 근로시간을 하루 2시간 줄여 일할 수 있고 위반 시 사업체에는 과태료 500만 원이 부과됩니다. 임산부가 당연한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전 사회적인 인식 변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육아포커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